안녕하세요. 논다킴입니다. 캐나다 옐로나이프 오로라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옐로나이프는 캐나다 북부에 있는 도시로 오로라를 보기 위해 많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여름보다는 겨울에 오로라를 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주로 겨울에 방문하게 되는 곳이죠. 오로라 여행을 가기 전에 오로라 레벨에 대해 꼭 알아야 합니다. 옐로나이프에 3일을 묵을 경우 오로라를 볼 수 있는 확률이 95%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 같은 오로라가 아닙니다. 오로라 레벨을 1에서 5라고 했을 때 레벨 2 정도의 오로라는 날씨만 도와준다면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로라를 볼 수 있는 확률이 95%가 되는 거죠. 레벨 2의 오로라는 구름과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녹색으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하늘에 구름이 떠 있구나 정도의 느낌입니다. 레벨 4와 레벨 5 정도의 오로라가 되어야 육안으로 봤을 때 춤추는 녹색 오로라로 보입니다. 이 정도 높은 레벨은 운이 좋으면 한 달에 3에서 5회 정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건이 된다면 꼭 며칠 더 머무르며 더 높은 레벨의 오로라를 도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 옐로나이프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통. 한국에서 비행기 직항은 없고 보통 밴쿠버를 경유해서 옐로나이프로 갑니다. 옐로나이프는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택시를 타도 10분 이내에 마을의 모든 곳을 갈 수 있습니다. 도보로도 다운타운 기준 1시간 정도면 마을의 웬만한 곳을 다 갈 수 있지만 겨울에는 정말 춥기 때문에 걸어 다니기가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 숙소. 아주 작은 마을이기는 하지만 유명한 음식점이나 몇 가지 가볼 만한 관광지가 올드타운 쪽에 있습니다. 숙소를 올드타운 쪽으로 구한다면 조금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지만 방문자 센터나 주정부청사 같은 건물들은 올드타운과 반대되는 쪽에 있으니 다운타운 쪽 숙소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 오로라 투어. 옐로나이프에서 유명한 오로라 투어는 오로라 빌리지와 오로라 헌터입니다. 오로라 빌리지는 넓게 펼쳐진 공간에 티피라는 원주민 움막이 있는 곳입니다. 따뜻한 곳에서 몸을 녹이면서 오로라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오로라가 이 오로라 빌리지를 중심으로 생기지 않는 이상 멀리서 바라보는 느낌입니다. 어른들에게 적합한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로라 헌터는 오로라가 잘 보일 만한 곳에 승합차를 타고 가서 오로라를 기다리는 투어입니다. 오로라 헌터를 운영하는 곳이 몇 곳 있는데 조금씩 다른 점이 있으니 투어 후기를 보시고 맞는 곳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오로라 헌터도 중간중간 승합차에 들어가서 몸을 녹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로라 사진 찍기. 오로라를 찍는 방법은 별 사진을 찍는 것과 비슷합니다. 삼각대는 필수이고 조리개를 최대한 열고 셔터 속도를 10초 이상 줘서 찍어야 합니다. 그래서 조리개와 셔터 속도 조절이 가능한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추워서 배터리 방전이 빨리 되니 여분의 배터리도 넉넉하게 챙겨가야 합니다. 다섯 번째, 방한복, 방한화. 옐로나이프에서 비용을 지불하고 방한복과 방한화를 빌려주는 곳들이 있습니다. 비싼 돈을 지불하고 방한복을 빌리고 싶지 않다면 따뜻하게 많이 껴입으면 됩니다. 날이 정말 춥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입어야 하나 싶을 정도로 껴입어야 합니다. 오로라 투어를 하는 동안 손, 발, 얼굴 이 세 가지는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얼굴은 눈만 내놓고 다 가려야 하고 손과 발도 여러 겹으로 챙겨 입어서 대비를 해야 합니다. 10초만 주머니에서 꺼내놓으면 손이 굳기 시작할 정도로 정말 춥습니다. 여섯 번째, 액티비티. 옐로나이프에는 여러 투어 회사가 있고 개썰매, 낚시, 하이킹, 시티 투어 등 다양한 액티비티 상품이 있습니다. 오로라 투어는 해가 지고 나서 시작되기 때문에 낮 시간 동안 할 만한 투어 상품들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액티비티 가격이 비싼 편이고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만한 액티비티가 많아서 낮에는 동네를 산책하거나 차 한잔 마시며 여유를 즐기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일곱 번째, 볼만한 곳. 사실 옐로나이프는 오로라가 아니면 갈 일이 없을 정도로 할 만한 게 없는 곳이지만 그래도 마을에 방문할 수 있는 곳들을 몇 곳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의사당. 안으로 들어가면 주의사당의 의미에 대한 설명이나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방문자 센터. 관광자료를 다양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방명록을 쓰면 기념 배지도 받을 수 있고 3불을 내면 북위 60도를 통과했다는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 앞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두기 때문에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YK센터. 건물 옆에 옐로나이프 현재 온도가 나오는 전광판이 있습니다. 전광판의 온도와 함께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파일럿 모뉴먼트, 올드타운에 있고 위로 올라가면 옐로나이프 전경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운타운에 인디펜던트라는 슈퍼가 있는데 한국 라면도 팔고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또 캐나다의 드럭스토어 체인 중 하나인 샤퍼스도 다운타운에 있습니다. 오메가3 같은 건강식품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옐로나이프 오로라 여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여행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